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배고픔을 돌아보시고 떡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죽음을 보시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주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주어라. 부족함이 없는 하늘의 양식을, 마르지 않는 생명의 피를 너희가 주어 배부르게 하고 너희가 주어 살아나게 하라. 주는 손은 아무리 많아도 부족합니다. 매 순간 어딘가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모른 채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처럼 안타깝고 바쁜 마음으로 주기 위해 달려가는 교회가 되려 합니다. 말씀을, 생명을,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 주는 교회입니다.